안녕하세요. 약빨티비의 약형입니다. 고려산업입니다. 고려산업은 이천오백팔십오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의 경우에는 이천오백오십 원, 이천육백 원이 이 종목의 바닥입니다. 네, 최근에 이제 계엄이 터지면서 한번 자리가 나가긴 했는데 그 뒷날 다시 바로 말아 올렸고요. 그리고 다시 이번에 환율 때문에 내려오긴 했지만 마지막 날 다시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안착을 했습니다. 네, 이 자리가 쉽게 깨지지 않는 이유는 이제 바닥이기 때문에 쉽게 깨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 자리 왔을 때는 이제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예, 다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있는 요 라인은 세력들이 많이 매집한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매집을 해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서 매집하시고 매수를 하시고 기다리시면 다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래생명자원입니다. 미래생명자원은 삼천팔백삼십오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사천육십 원이 이제 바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꾸 뚫고 내려오길래 이거는 이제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다시 이번에 최근 다시 올라왔을 때도 여기 맞고 떨어졌거든요. 원래 이 사천육십 원은 이제 마지막 지지 라인인데 지지 라인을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저항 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올라왔다 맞고 떨어지는 거고요. 지금 이 종목은 이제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매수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사천육십 원 위로 올라왔을 때 그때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일사료입니다. 한일사료는 삼천육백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장을 마감을 했고요. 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삼천칠백사십 원이 최종 지지 라인입니다. 최근에 이 삼천칠백사십 원을 뚫고 내려갔고요. 그리고 다시 올라왔지만은 삼천칠백사십 원을 맞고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요 지지 라인 밑에서 놀다 보니까 얘가 이제 저항 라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 종목도 사시면 안 됩니다. 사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매수를 하시고 싶다고 하시면 삼천칠백사십 원 위로 올라왔을 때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현재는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대아티아이입니다. 대아티아이는 삼천삼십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백칠십오 원, 이천팔백사십 원, 네, 여기서 매수를 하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올라왔을 때 이렇게 슈팅이 나왔고요. 그리고 떨어졌지만은 다시 여위에 올라왔을 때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수 구간은 이천칠백칠십오 원, 이천팔백사십 원 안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일봉, 요 매집봉의 밑단 기준으로 만약에 한번 매수를 해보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여기 오니까 이제 하락 멈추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아직까지 트럼프랑 김정은이랑 아직 만나지를 않았거든요. 아직까지 테마가 살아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 지금 요 구간에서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매수 구간은 여기가 맞고요. 그리고 만약에 조금 뭐 여기서 올지 안 올지는 모르니까 여기서 미리 잡아보시고 싶으시면 여기서 한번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신건설입니다. 동신건설은 사만 사천팔백오십 원으로 예, 이천이십사 년 장을 마감을 했고요. 제가 이 차트를 처음 설명을 해드렸던 데가 어디냐고 하면 여기 만 칠천칠백 원, 여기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매수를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매수가 안 되면 이만 이천사백팔십 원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네, 기회를 주지도 않고 그냥 점으로 찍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전고를 뚫고 올라갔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전고를 뚫을 때 여기서는 예, 시력, 예, 수익 실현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뭐 그 이후에 지금 하락을 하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 지금 하락이 멈춘 지점이 어디냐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사만 구천 원, 사만 사천사백 원 여기 전고입니다. 전고. 전고입니다. 전고에서 지금 멈추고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사시면 안 돼요. 전고에서는 좀 사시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요. 네, 부담스럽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매수하는 거는 조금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서 사가지고 올라갈 수 있지만 그렇게 올라갔을 때 얼마나 먹을 수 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매수를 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있는 이만 구천오백 원, 그리고 이만 이천사백팔십 원, 네, 이게 두 개의 타점에 왔을 때 여기서 매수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내에서 주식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좋은 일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성투하셔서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